다섯 브랜드 커플링 은반지 대결 영상입니다. 제이크, 라비네오, 유가티, 르떼르넬, FANSYLI를 마카다미아와 비교 분석합니다. 디자인과 착용감, 가성비를 꼼꼼히 살펴보세요. 5위입니다. 세련된 디자인의 제이크 스토니아 써지컬스틸 커플링, 특별 할인가 9,900원에 만나보세요. 알레르기 걱정 없는 써지컬스틸 소재로 제작되어 편안하게 착용 가능하며 13% 할인 혜택까지. 지금 바로 제품 링크에서 확인하세요. 4위입니다. 라비네오 정품 실버925 은반지 커플링으로 특별한 순간을 더욱 빛내세요. 45% 놀라운 할인가로 만나볼 수 있는 기회. 세련된 디자인의 커플링으로 사랑을 확인하세요. 3위입니다. 세련된 나뭇잎 디자인이 돋보이는 유가티 남성용 실버 반지를 놀라운 가격에 만나보세요. 커플링으로도 제격이며 티타늄강 소재로 튼튼하고 오래 사용할 수 있습니다. 지금 바로 80% 할인된 9,850원에 득템하세요. 2위입니다. 사랑을 영원히 약속하는 특별한 순간을 위해 탄생한 실버 커플링. 로맨틱한 각인으로 소중한 마음을 담아보세요. 놀라운 할인으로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 1위입니다. 세련된 커플의 사랑을 담은 실버 커플링 3종 세트. 925 실버 소재로 제작되어 변색 걱정 없이 오래도록 아름다움을 간직할 수 있어요. 놀라운 할인가로 특별한